라가르드 국제통화기금 총재가 지난 9일 구매력 평가는 단지 국가 경제 실력을 평가하는 여러 표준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国际货币基金组织公布的最新数据显示，
국제통화기금이 발표한 최신 통계에 따르면 구매력 평가로 계산할 경우 중국 2014년 국내 생산총액은 17억 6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중국은 미국의 17억 4천만 달러를 초과해 세계 최대 규모의 경제체로 떠오르게 됩니다. 구매력 평가법으로 두 나라 화폐의 구매력 차이를 반영할 수는 있지만 사실 두 나라 경제의 실제 규모를 비교하기에는 이 방법이 부적절합니다. 예를 들면 중국에서 16위안 하는 햄버거가 미국에서는 4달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과 미국의 구매력 평가 환율은 4대 1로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인민폐와 달러의 시장 환율 가격은 6대 1입니다. 구매력 평가 환율로 계산한 중국 경제 규모는 시장 환율 가격으로 계산한 수치를 훨씬 초과합니다. 이에 전문가는 시장 환율로 경제 규모를 계산해야 국가의 경쟁력을 더욱 잘 반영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실제 환율로 계산할 경우 2014년 미국 국내 생산총액은 17억 4천만 달러지만 중국은 10억 4천만 달러로 양국 간의 차이는 상당하다고 밝혔습니다.